여러분들께서는 살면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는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고 질투하며 시기하는 것을 이르는 말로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것을 비유할 때 쓰는 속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시안컵에도 이같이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고 질투하는 국가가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현재 일본 언론은 한국 대표팀이 사 강에서 떨어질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 더월드웹은 한국이 사 강에서 패할 수도 있고 요르단은 무서운 팀이며 모로코가 월드컵에서 일으킨 돌풍을 요르단이 재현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A대표팀은 육 일 밤 카타르 알라이얀에 위치한 아흐메드 빈 알리 스타디움에서 요르단과 격돌합니다. 요르단은 십육 강에서 이라크, 팔 강에서 타지키스탄을 꺾었는데 비교적 대진운이 좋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과 요르단은 이미 조별리그에서 한 차례 승부를 겨뤘는데 한국이 의외로 고전하며 가까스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그래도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위인 한국 우세를 점치는 의견이 대세입니다. 하지만 더월드웹은 이변을 예고했습니다. 더월드웹은 요르단이 견고한 수비와 빠른 공격이 큰 무기라며 이번 대회 요르단은 상당히 위험한 팀으로 완성됐고 아시안컵 우승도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요르단의 전략이 통하고 있으며 저평가된 잠재력을 증명하고 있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더월드웹은 한국이 십육 강 사우디아라비아전에 이어 팔 강 호주를 연장 끝에 격파하며 우승 후보로 꼽히는 아시아의 강호 두 팀을 연달아 물리쳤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단순 전력만 보면 한국이 우세하고 사우디나 호주도 요르단보다 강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결승 진출을 낙관할 수 없으며 두 팀은 조별리그에서 무승부였기에 한국에게는 여전히 까다로운 상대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매체는 요르단이 모로코와 플레이 스타일도 흡사하다고 파악했습니다. 더월드웹은 요르단과 모로코의 공통점은 단단한 수비와 빠른 역습이고 요르단은 조별리그 한국전 점유율이 삼십사 퍼센트에 불과하며 프랑스 몽펠리에 소속으로 요르단 등번호 십 번의 주인공인 무사 알타마리를 중심으로 한 공격이 날카롭기에 요르단이 결승에 오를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기대했습니다. 일본 언론이 이같이 요르단의 우위를 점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시아 최강이라 자부하던 일본 축구대표팀이 이번 아시안컵에서 빈손으로 돌아가야만 했기에 그 시선을 분산시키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인들의 실망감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수치까지 알려졌습니다. 일본 언론 스포츠호치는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에 출전했던 대표팀이 돌아왔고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을 비롯한 스태프와 훈련 파트너를 포함한 선수 다섯 명 등이 도쿄 하네다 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했다고 전했습니다. 아시안컵 선수단의 대부분이 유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다 보니 규모는 조촐했습니다. 성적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서 초라한 귀국으로 비춰졌습니다. 늦은 밤 시간이긴 했지만 공항에는 일본 선수들을 마중 나온 팬조차 없었습니다. 스포츠호치는 도착 게이트에는 팬들이 없었고 소수의 제이리그 선수들은 조용히 귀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떠날 때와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일본은 아시안컵을 준비하며 새해 벽두에 출정식을 치렀습니다. 일본은 일월 일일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태국과 평가전을 가졌는데 일본이 새해 첫날 친선 경기를 가진 건 처음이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무려 육만 천구백십육 명의 축구팬이 경기장을 가득 채우면서 아시안컵 우승에 대한 갈망을 보여줬습니다. 일본도 어느덧 아시안컵 우승을 한 지 꽤 지났습니다. 이천십일 년 카타르 대회가 마지막 우승으로 십삼 년 만에 정상 탈환을 노렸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대표팀 주전력을 모두 유럽파로 채울 수 있을 만큼 전력이 올라가면서 성적도 상당했습니다. 때문에 뜨거운 환대를 받으며 아시안컵에 나섰지만 결과는 팔 강 탈락이었습니다. 팔 강에서 기대 이하의 경기력으로 탈락하자 관심은 차갑게 식었습니다. 귀국장에 한 명의 팬도 보이지 않아 아시안컵 실패를 잘 보여줬습니다. 대신 인터넷 상에서는 모리야스 감독의 해임론이 아주 뜨겁습니다. 모리야스 감독은 귀국 인터뷰에서 반성은 하지만 후회하지 않고 나는 모든 결과와 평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모리타의 발언에 대해서는 전술 대응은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하고 가능한 모든 상황을 자세하게 전달해야 하지만 다양한 장면이 발생한다며 이런 부분은 팀이 함께하면서 점차 강점으로 쌓아가는 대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란전은 선수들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개념을 공유하지 못했고 이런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여론과 달리 대표팀에서 미래를 그리는 모리야스 감독은 선수들이 최대한 과감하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준비할 예정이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영역과 선수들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대응력을 갖춘 팀으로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본 취재진이 팬들의 경질 분위기를 모리야스 감독에게 주지시키자 모리야스 감독은 진지하게 받아들이겠다며 비판 목소리에 책임을 질 준비가 되어 있다고 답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일본에서는 손흥민 같은 리더가 없어서 졌다는 성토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인 일본이 몰락한 순간 현장의 일본 기자들은 분노를 표했습니다. 말 그대로 충격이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일본은 이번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이후 상승 곡선을 그리며 지난해 유월 엘살바도르전을 시작으로 A매치 연승 행진을 달렸습니다. 일본은 이번 대회 최종 명단 스물여섯 명 중 스무 명을 유럽파로 채웠고 쿠보 다케후사는 지난해 말 유럽 매체 트랜스퍼마켓이 발표한 아시아 선수 몸값 일 위입니다. 당연히 후폭풍이 거셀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매체들은 리더와 슈퍼스타의 존재 유무를 패배 원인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사커다이제스트는 한국의 캡틴이자 절대적 에이스가 호주와 사 강에서 후반 추가 시간 동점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연장 프리킥으로 결승골을 터뜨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수비수 도미야스 다케히로도 경기 후 아시안컵에서 어려운 상황이 있었고 팀 분위기를 바꿀 선수가 필요한데 그런 선수가 없었다면서 한국은 경기력이 좋지 않은 가운데 차이를 만들어 결과를 냈지만 일본에는 아직 그런 선수가 없는 것인지 이번 대회에 나오지 않은 것인지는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사커다이제스트는 선수들의 멘탈도 패배 이유로 지목하며 손흥민의 눈물을 언급했습니다. 사커다이제스트는 사 강에 진출한 한국의 캡틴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선수인데도 십육 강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이긴 것만으로도 눈물을 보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바치고 있습니다. 국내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경기 후 손흥민 왼쪽 무릎 상태라는 제목의 글이 공유됐는데 작성자는 이날 새벽 한국의 승리로 끝난 아시안컵 팔 강전 직후 공개된 손흥민의 무릎 사진을 게시물에 첨부했습니다.
손흥민의 무릎은 상대 선수에게 발로 차이거나 밀려 넘어진 탓에 상처투성이었습니다. 대회 내내 부상이 이어졌는지 통증을 완화하고자 많은 테이핑으로 무릎 주변을 꽁꽁 싸맨 모습이었습니다. 누리꾼들은 그냥 겉으로만 봐도 손흥민의 무릎 상태가 매우 안 좋다며 진짜 자신의 몸과 정신력을 바치고 있고 주장이 헌신적으로 뛰니까 다른 선수들도 투혼을 발휘하는 것 같다는 등의 댓글을 남기며 손흥민에게 지지를 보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대회 팔 강전까지 다섯 경기에 출전해 총 오백십 분을 뛰었습니다. 연장전을 두 번이나 소화한 탓에 한 경기당 백 분 이상 뛴 셈입니다. 현재까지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손흥민보다 출전 시간이 많은 선수는 없습니다. 손흥민은 호주전 이후 인터뷰에서 나라를 위해 뛰는 것이기 때문에 힘들다는 말은 핑계라며 이젠 토너먼트에 네 개 팀만 남았기에 어떤 핑계도 대지 않고 우승이란 한 가지 목표만 보고 뛰겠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대회 득점 부문 공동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득점 일 위는 이라크 공격수 아이멘 후세인이고 공동 이 위는 카타르의 아크람 아피프와 일본의 우에다 아야세로 네 골을 기록 중입니다. 그런데 득점 일 위에 오른 후세인의 이라크는 이미 십육 강에서 탈락했고 아야세의 일본도 팔 강에서 이란의 발목이 잡혔습니다. 손흥민이 일 위인 후세인의 여섯 골을 뛰어넘느냐가 관건인데 격차가 작은 편은 아니지만 아예 넘보지 못할 수준은 아닙니다. 한국이 결승에 진출한다면 손흥민은 두 경기를 더 뛸 수 있습니다. 득점왕을 위한 대역전도 가능합니다. 특히 손흥민은 한번 불이 붙으면 좀처럼 제어할 수 없는 몰아넣기 능력을 지녔습니다. 손흥민은 소속팀 토트넘에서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을 때도 리그 막판 골폭풍을 몰아쳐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에서도 충분히 재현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과 동시에 대표팀의 핵심 이강인의 기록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에프씨는 아시안컵 사 강에 오른 한국의 기록을 조명했는데 한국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선수는 단연 이강인이라며 이강인에 대해 그는 이번 대회에서 열일곱 번의 기회 창출과 여섯 번의 빅찬스를 만들었고 이는 대회 내 최다 기록이라면서 동시에 열여섯 번의 크로스로 가장 많은 크로스에 성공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조별리그부터 빠짐없이 출전한 이강인은 이번 대회에서만 세 골 일 도움으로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손흥민과 이강인이 요르단을 꺾고 우승까지 쟁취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저는 이번 대회를 보면서 손흥민을 비롯한 우리 선수들의 파이팅을 보고 절대 지지 않을 정신력을 보았습니다. 손흥민을 따르는 국대 자체가 혼연일체가 되어 상대팀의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세계 최강팀이 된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한국 축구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 것임은 분명합니다. 부디 대한민국 캡틴 손흥민 선수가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의 역사를 쓰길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지난 시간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으셨을 테고 힘든 기억들도 있으셨을 텐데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기억들은 모두 의식적으로 버리고 좋은 기억들만 남기세요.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너무 괘념치 마세요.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입니다. 소중한 당신을 한때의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추더라도 항상 행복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올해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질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큰 성공은 행복.